저는 연구를 하며 손발이 차갑고 관절이 굳어져 걷기조차 두려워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도 발가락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서 잠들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굳어서 몇 분 동안이나 제대로 펴지지 않는다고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그냥 나이 때문이겠지 하고 넘어가다가 몸이 점점 약해지는 경우도 흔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들을 당연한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은 단순히 추위를 많이 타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심각하게 저하되고 있다는 경고 신호거든요. 아침에 손가락이 굳는 것도 관절 주변 콜라겐이 빠른 속도로 파괴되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고 그냥 참고 지내시면 나중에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문제들이 사실 영양 결핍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서 몇 가지만 제대로 챙기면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놀라운 능력을 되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로 몸이 얼마나 다시 살아날 수 있는지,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들 때문에 외출조차 꺼리게 되고 가족들과의 시간도 줄어들고 심지어 우울감까지 느끼신다고 하시거든요. 하지만 저는 수많은 연구와 사례를 통해서 이 모든 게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는 걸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셨다면 한 줄 남겨주세요. 저는 얼마 전 지인인 72세 정종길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종길님은 한여름 7월인데도 발이 얼음처럼 차가워서 밤에 잠들 때까지 두꺼운 양말을 신어야 했다고 하셨어요. 그뿐만 아니라 아침이면 손가락이 완전히 굳어버려서 몇 분 동안 제대로 펴지지 않아 세수하기도 수저 잡기도 힘들었다고 합니다. 무릎에서는 마치 오래된 문짝의 경첩 같은 소리가 계속 나고 몇 걸음만 걸어도 다리가 텅 비어버린 듯 힘이 빠져서 의자에 주저앉아야 했다고 하셨습니다. 정종길님은 처음에 이런 증상들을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어요. 주변에서도 다들 그런다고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냥 참고 지내셨던 거죠. 하지만 증상이 점점 심해지면서 외출하는 것조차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넘어질까봐 무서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집에만 있게 되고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몸은 더욱 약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됐습니다.
저는 정종길님께 일단 일상 속 작은 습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거창한 치료나 복잡한 방법이 아니라 정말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 보자고 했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는데요. 정종길님은 제 조언에 따라 평소 식단에 딱 세 가지만 더하기 시작했습니다. 붉은 피망 반 개와 시금치 몇 잎, 그리고 김 한 장을 매일 식사에 추가한 거예요. 놀랍게도 한 달이 지나니까 정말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가장 먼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꼈던 손가락 통증과 경직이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발끝에 차가운 느낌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양말을 신지 않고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걸을 때 다리에 힘이 생겨서 계단을 오르는 것도 훨씬 수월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종길님 본인도 이런 변화가 믿기 어렵다며 웃으셨지만 저는 이런 변화를 정말 수없이 봐왔거든요. 또 다른 사례도 말씀드릴까요? 68세 김순자님은 무릎에서 나는 딸각거리는 소리 때문에 정말 고생하셨어요. 조금만 걸어도 무릎이 아프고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소리가 나서 창피하다고 하셨거든요. 특히 조용한 곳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다 들을까 봐 움직이는 것조차 조심스러워 했습니다. 김순자님께는 브로콜리를 매일 조금씩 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그랬더니 2달 정도 지나면서 무릎 소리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걸을 때 느꼈던 불편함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우리 몸은 정말 신기하게도 올바른 재료만 들어오면 항상 회복하려고 노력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회복 능력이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단지 우리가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첫째로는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둘째로는 어떤 음식이 우리 몸의 회복력을 깨워주는지, 셋째로는 내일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게 됩니다. 정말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저는 30년간 연구하면서 수많은 분들이 이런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는 걸 직접 목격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몸을 약하게 만드는 숨겨진 요소들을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주제는 노인을 약하게 만드는 영양결핍 신호 6가지입니다. 이런 신호들을 놓치면 몸이 점점 더 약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첫 번째로 손발이 차갑고 몸 전체가 느려지는 증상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여름에도 발이 차가운 건 그냥 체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사실 혈액순환 저하와 조직 재생 속도 저하에 매우 심각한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 몸의 말초 부위까지 혈액이 제대로 돌지 않으면서 세포들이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는 거예요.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요오드와 미네랄이 부족할 때 기초 대사 속도가 현저히 떨어지면서 말초 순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 보고했습니다. 실제로 69세 김문호님은 한여름에도 침대에서 양말을 신고 잤을 정도로 발이 차가웠는데요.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 섭취를 늘리자 한 달 만에 발 온도가 눈에 띄게 올라갔습니다. 실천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김 한 장이라도 자주 드시고 미역을 소량씩이라도 꾸준히 섭취하시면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짠 조미김은 오히려 혈관에 부담을 줘서 순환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소금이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형태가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손발 온도 변화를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아침에 손가락이 굳어지는 증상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는 문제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손이 굳어서 제대로 펴지지 않는 건 콜라겐 합성 저하의 가장 대표적인 신호거든요. 밤사이 우리 몸이 회복하고 재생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재료가 부족하면 관절 주변 조직들이 경직되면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서울식품영양연구원에서 진행한 대규모 조사에서 60대 이상 노년층의 비타민 C 부족률이 권장량의 70%에도 못 미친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발표된 바 있어요. 70세 홍영길님은 매일 아침 손가락이 굳어서 세수하기도 힘들었는데 붉은 피망 반 개를 매일 식단에 추가한 뒤 2주 만에 손가락 굳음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실천 방법으로는 붉은 피망 반 개나 귤 한 개 정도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 C를 거의 대부분 채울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은 비타민 C가 열에 매우 약해서 장시간 조리하면 절반 이상이 소실된다는 거예요. 혹시 아침에 손이 잘 안 펴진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로는 무릎에서 딱딱하고 딸각거리는 소리가 나는 증상이에요. 이 소리가 나는 이유는 관절 사이의 콜라겐층이 점점 약해지면서 관절면이 거칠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치 기름기가 없는 기계 부품들이 서로 마찰을 일으키면서 소리가 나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미국 노화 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항산화 성분이 부족할 때 관절 연골의 마모가 훨씬 빠른 속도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68세 박영성님은 조용한 곳에서 무릎 소리가 나는 게 너무 창피해서 활동량을 줄이셨는데 브로콜리를 매일 데쳐서 드신 뒤 석 달 만에 무릎 소리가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브로콜리는 3분 이내로 살짝 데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너무 오래 삶으면 설포라판이라는 중요한 성분이 크게 줄어들거든요. 혹시 무릎에서 소리가 나서 불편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금방 피로해지는 증상입니다. 이건 근육 기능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문제인데요. 특히 마그네슘 부족이 근육 피로와 경련, 그리고 균형 감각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근육이 제대로 수축하고 이완하려면 마그네슘이 꼭 필요한데 이게 부족하면 근육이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돼서 쉽게 피로해지는 거예요. 국내 여러 대학에서 진행한 고령층 영양상태 조사를 보면 마그네슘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어요. 65세 이화정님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까지 걸어오는 것조차 힘들어 하셨는데 시금치를 아침마다 한 줌씩 드시기 시작하면서 계단을 오를 때도 전보다 훨씬 힘이 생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금치는 생으로 드시거나 아주 살짝 데쳐서 드시면 마그네슘 흡수율이 가장 좋아요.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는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시는 방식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혹시 다리 피로 때문에 걷기가 힘드셨던 날이 있었나요? 다섯 번째는 온몸이 묵직하고 회복이 느린 증상이에요. 이건 만성 염증과 관련이 깊은데요. 몸속에 염증이 계속 있으면 새로 만들어진 콜라겐이나 근육 단백질들이 제대로 자리 잡기 전에 계속 파괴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유럽 식품영양학회에서 발표한 대규모 연구에서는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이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한다고 보고했어요. 73세 최은경님은 아침에 일어나면 손마디마디가 뻣뻣하고 아팠는데 브로콜리를 꾸준히 드신 뒤 이런 증상이 완만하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4번 이상은 브로콜리를 드시는 것이 좋고요. 올리브오일 같은 기름과 함께 드시면 지용성 비타민들의 흡수율이 더욱 올라갑니다. 여러분도 몸이 회복되는 속도가 예전보다 많이 느려졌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여섯 번째는 작은 상처나 멍이 잘 낫지 않는 증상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 피부나 혈관의 재생 능력이 떨어졌다는 매우 중요한 신호거든요. 국립보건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아연과 비타민C가 부족할 때 상처 치유 속도가 현저히 느려진다고 합니다. 특히 작은 멍이 2주 이상 지속되는 경우에는 혈관 벽에 탄력성이 많이 떨어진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실제로 67세 남궁철님은 팔에 작은 멍이 들면 한 달 넘게 지워지지 않아서 걱정이 많으셨는데 키위를 매일 하나씩 드시고 호두를 간식으로 섭취하신 뒤 상처 회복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키위 하나면 하루 비타민 C 권장량을 충족할 수 있고 호두에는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다만 호두는 칼로리가 높으니까 하루에 5개 정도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런 신호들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방금 말씀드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몸의 재생 능력을 깨우는 영양습관 완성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붉은 채소로 콜라겐 재생의 기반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피망이나 토마토 같은 붉은 채소들에는 리코펜과 베타카로틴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이 관절 주변의 염증을 줄여주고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다만 주의하실 점은 냉장 보관이 길어질수록 이런 비타민들의 손실이 상당히 크다는 거예요. 되도록이면 신선할 때 빨리 드시는 게 좋고요. 하루에 피망 반 개 정도를 샐러드에 넣거나 살짝 볶아서 드시면 됩니다. 혹시 붉은 채소를 자주 드시고 계신가요? 두 번째로는 녹색 채소로 근육과 신경을 안정시키는 방법입니다. 특히 시금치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우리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계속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면서 쉽게 피로해지고 경련도 일어날 수 있어요. 시금치를 삶을 때는 절대 오래 끓이면 안 됩니다. 1분 정도만 살짝 데치거나 아예 생으로 드시는 게 영양소 보존에 가장 좋아요. 아침 국에 넣거나 샐러드로 드시거나 나물로 무쳐서 드시는 것 모두 좋은 방법들이에요. 혹시 근육 떨림이나 쉽게 피로해지는 증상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해조류로 조직 재생 속도를 높이는 방법이에요. 김이나 미역, 다시마에는 요오드뿐만 아니라 망간과 아연 같은 미네랄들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런 미네랄들이 우리 몸의 결합 조직 형성을 도와주고 전체적인 대사 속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해조류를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갑상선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소량씩 드시는 게 적당해요. 김이나 미역을 간단한 반찬으로 만들어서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해조류는 평소에 얼마나 자주 드시고 계신가요? 네 번째로는 비트로 혈류를 회복시키는 방법입니다. 비트에 들어있는 천연 질산염은 우리 몸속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되면서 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이 때문에 말초순환이 개선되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비트는 당 함량이 꽤 높은 편이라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무가당 비트 주스를 선택하시는 게 안전해요. 아침에 반 컵 정도 주스로 드시거나 샐러드에 썰어서 넣어 드시면 됩니다.
혹시 발이 차갑거나 다리가 무겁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나요? 다섯 번째는 아스파라거스로 콜라겐을 보호하는 방법이에요. 아스파라거스에는 글루타치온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의 세포 산화를 억제하고 기존에 있던 콜라겐이 파괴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아스파라거스는 센 불에서 너무 오래 조리하면 이런 좋은 성분들이 많이 손실되니까 살짝만 구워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올리브오일에 가볍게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아스파라거스를 평소 식단에 넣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로는 견과류로 혈관 탄력을 회복시키는 방법입니다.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비타민 E와 오메가3 지방산이 아주 풍부해서 혈관벽의 탄력성을 높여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특히 작은 상처나 멍이 잘 안 낫는 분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호두 대여섯 개나 아몬드 10개 정도가 적당한 양이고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서 체중 관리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간식으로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때문이라고 넘겨버렸던 수많은 증상들이 사실은 영양 결핍에서 비롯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손발이 차갑고 관절이 굳어지고 쉽게 피로해지는 이런 모든 증상들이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를 지탱하고 회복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재료들이 부족하다는 절박한 신호였던 거예요. 만약에 이런 신호들을 계속 무시하고 잘못 관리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손발의 냉증은 점점 심해져서 혈액순환 장애로 이어지고 관절의 경직은 더욱 심각해져서 일상적인 움직임조차 어려워집니다. 근육의 피로는 만성화되면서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그러면 근육량은 더욱 빠른 속도로 감소하게 돼요. 결국에는 외출하는 것조차 두려워하게 되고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도 점점 줄어들면서 우울감까지 느끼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요. 충분한 비타민 C 공급으로 콜라겐이 다시 활발하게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마그네슘과 미네랄들이 보충되면서 근육과 관절이 점점 안정됩니다. 항산화 성분들이 염증을 줄여주면서 전체적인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혈관 확장 효과로 말초 순환까지 개선되면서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이 모든 변화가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몸 전체의 활력이 되살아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식사할 때마다 붉은 채소 한 가지를 반드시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피망 반 개든 방울토마토 몇 개든 상관없어요. 이것만으로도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비타민C를 충분히 공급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일주일에 최소 3번은 해조류를 드시는 겁니다. 김 한 장이라도 좋고 미역국 한 그릇이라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과 조직 재생에 필요한 미네랄들을 꾸준히 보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매일 아침 시금치나 다른 녹색 채소를 한 줌씩 드시는 것입니다. 생으로 드시든 살짝 데쳐서 드시든 상관없어요. 근육 기능과 신경 안정에 꼭 필요한 마그네슘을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거든요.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셔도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작지만 가장 빠른 변화를 일으키는 첫걸음이 바로 이런 간단한 실천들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이런 영양소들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식사 타이밍과 조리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언제 먹어야 흡수율이 가장 높아지는지, 어떻게 조리해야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들을 함께 먹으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와닿으셨나요? 그리고 내일부터 가장 먼저 실천해 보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들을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서로 도움이 되는 시간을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